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한국 교회를 섬기는 교회가 되자 이런 말씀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르심교회가 어, 어, 뭐 사실 부르심교회가 오늘 있다가 내일 없어져도 한국 사회에 전혀 아무런 파장을 <laughs> 일으킬 일이 없을 것입니다. 어, 그러나 한국에는 우리 부르심교회 외에도 많은 좋은 교회가 있고 특별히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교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작은 교회이지만 세상은 큰 교회가 작은 교회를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고 얘기하지만 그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어, 온당하지 않는 모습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교회지만 큰 교회를 섬기자. 아, 작은 교회지만 한국 교회를 섬기자. 어, 그래서 어, 우리 부르심교회가 없어져도 누구 하나 눈 하나 깜짝할 사람 없지만 영향력 있는 교회들이 무너진다면 사회 안에, 한국 사회 안에서 어, 교회에 좋지 않은 모습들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자, 이런 말씀 드렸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한국 교회를 중보, 기도와 선교를 통해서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한다. 이런 말씀 지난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복습하는 의미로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하박국 삼 장 이 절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그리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부르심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 따라 살아가다 보면 쉽지 않은 삶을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고난에 처할 때도 있고 또 그 고난이 여러분 말씀 나눴던 것처럼 세상 속에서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서 주어지는 고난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주시는 고난도 있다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그런 모든 종류의 고난 앞에 있을 때 우리는 복음을 생각해야 됩니다. 복음. 그럼 복음은 뭐냐면 아주 쉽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 예, 그게 복음이거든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어떤 고난과 역경과 힘든 일을 있다 할지라도 우리 그때마다 뭘 바라보면 될까요? 예수님 십자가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바라보면서 지금 나에게 주어져 있는 모든 삶의 어려움들을 주님 십자가 바라보면서 우리 나 이겨낼 수 있다. 이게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 우리가 어떤 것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대제사장의 사역으로서 기름 부으심 속에서 했던 기도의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칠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은 여러분 뭐 성경을 갖고 계시다면 성경 위에 제목들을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 제목 중에 대제사장으로 드리는 기도 아마 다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어, 대제사장은 뭐냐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간에 서서 연결시켜주는 중보죠. 중보. 중보자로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분이 대제사장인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그 복음의 사역들을 마무리하시기 직전에 제자들 앞에서 대제사장의 기도를 드리셨던 내용이 요한복음 십칠 장의 내용입니다. 그 십칠 장의 내용 중에서도 제가 오늘 몇 절만 이렇게 발췌를 했잖아요. 그 내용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공통점을 하나 발견하실 수 있는데 뭐냐면 십칠 장 안에 세상이라고 쓰여져 있는 단어, 세상이라고 하는 단어가 포함된 절만 제가 다 발췌한 거예요. 세상이라고 쓰여져 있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기도하실 때, <clears throat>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세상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셨던 그 절의 내용들을 제가 다 발췌한 겁니다. 그 내용들을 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세상에서, 세상에, 세상으로, 세상이, 세상 중에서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기도를 드리시면서 세상이라고 하는 단어들을 이렇게 사용하셨습니다. 어, 한때 교회 역사는 교회, 교회 역사 안에는 세상을 등지면서 영성을 유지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세상을 등지면서 영성을 유지했던 그 시간을 교회 역사 안에서는 교회사의 암흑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물론 명맥은 유지했습니다. 세상을 등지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불교 용어로 속세를 떠나서 세상을 등지면서 그들의 교회의 영성을 유지했던 기간이 있고 명맥은 유지했으나 그때의 시절을 교회사 역사 안에서 표현하기를 교회의 암흑기다 라고 얘기해요. 교회의 암흑기다. 그 이유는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에 그대로 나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으로 하여금 등질게 만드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으로, 세상에서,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라고 말씀하시면서 철저하게 교회는 세상 속에서 세상과 구별됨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부르심이 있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여러분, 교회는 세상 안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존재하는 거예요. 어, 세상은, 세상의 신은, 세상의 주인은 사단이에요. 그런데 교회가 그 세상을 등질 때 영성을 잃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신이 있는 그 세상 속에서 세상과 구별됨으로 살아갈 때 교회는 가장 강력한 교회의 모습을 이루고 있었다는 사실들을 교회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제 영성 하나 유지하겠다고 여러분 다 등지고 오늘부터 제가 산속에 들어서 혼자 기도 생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교회가 절대로 이 세상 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포함해서 복음의 능력 시리즈 가운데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복음의 능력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싶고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지역을 변화시키는 복음의 능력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성경에는 음, 어, 뭐 읽는 사람들의 해석의 차이가 있겠지만 하나님이 그 지역, 도시에 대한 애착을 가지시는 모습들을 참 많이 보고요. 그 지역의 구분 속에서 주시는 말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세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나누고 싶은데요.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 시작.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아멘. 예루살렘 안에 성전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도 있지만 동시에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한 지역, 한 도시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칠 절 시작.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예레미야 이십구 장의 말씀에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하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들이 포로로 끌려갔어요. 어, 우리 우리나라도 그런 재일동포들 있잖아요. 일제시대 때 일본으로 강제징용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끌려가게 된 포로와 같은 사람들, 그 도시에 포로로 잡혀갔을 때, 지금 오늘, 오늘날 우리가 일본 불매운동도 하고 이런 시간들을 막 우리 한국 사회에 막 이, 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러분 누군가가 성경에서 야, 너 도쿄로 잡혀갔으면 도쿄가 그 도시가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이런 말씀을 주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오늘날 매스컴을 탄다면 매국노 소리 들을 얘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이 매국노와 같은 예언이에요. 너가 잡혀가서 그 도시에 살게 됐으면 너는 그 도시를 위해서, 그 도시의 평안과 안녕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존재하고 너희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터전에 비록 그것이 포로로 잡혀간 너희들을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는 그 도시라 할지라도 너희들은 그 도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의무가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라 라고 예레미야 선지자 예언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복음의 말씀이 계속해서 확장되어져 나갈 때 그 확장되어지는 관문이 바로 도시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선교학적으로 백, 세상에 백 대 관문 도시가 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백 대 관문 도시. 이거 뭐냐면 관문이 되는 도시들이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관문이 되는 도시. 우리 천안에서 오신 분들 계시죠? 천안도, 천안 같은 경우에는 천안? 뭐라고? 옛날부터 노래 있잖아. 천안 삼거리. 이 삼거리가 뭐예요? 전국으로 퍼져나가는 길에, 길에, 길이 나 있다는 뜻이잖아요. 이런 도시가 관문 도시라는 거예요. 복음이 흘러갈 수 있는 문, 문에 길이 있다고 하는 그런 관문이 된다고 하는 도시가 있고, 그 도시들이 선교학, 선교학자들이 다 조사해봤더니 전 세계 한 백 개 정도 있다. 백 개의 관문 도시들에 대해서 연구한 결과들도 있습니다. 어, 이런 모든 내용들을 이뤄봤을 때, 종합해봤을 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 도시적 개념을 교회 안에서 분명히 수용해야 되고, 아니 그것을 성경 안에서 진리로 캐어내야 되고, 그 진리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떠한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부르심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도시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도시에 대한 애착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도시에 대한 애착. 어, 동시에 사단도 도시에 대한 애착이 있는 거죠. 사단은 계속해서 그 도시의 왕이 되려고, 그 도시의 주인이 되려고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 도시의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기 위한 그 부르심의 사명을 깨닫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어, 제가 부르심교회에서 처음 우리 자리를, 이곳에 터전을 잡고 시작할 때 주변에 이제 어, 기도해 주시는 목사님 중에 이제 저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강남에 뭐 잘해, 개척 잘했다고, 잘했다고. 왜냐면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 미쳤다는 얘기는 안 했지만, 아니 지금 강남에다가 요즘 일 년에 교회가 오천 개씩 사라지는 시대거든요. 일 년에 지금 교회가 오천 개씩 없어지고 있어요. 대한민국 땅에서. 오천 개씩 없어지는 이 시대에 강남에다 개척을 하냐고 말을 할 때 어느 한 목사님이 제게 전화해가지고 잘했다고, 잘했다고. 왜 잘했다고 얘기하냐면 그분은 당연히 제가 그러한 비전을 가지고 교회 개척했다고 생각하는 줄 알았나 봐요. 요즘에 기도하는 교회들, 기도하는 기도 처소들이 중보 기도를 위해서 강남에 그렇게 기도 처소를 마련하고 기도하는 기도 그룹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뭐 제가 알고 했나? <laughs> 근데 뭐 그분은 제가 그거를 알았다고 생각했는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렇게 있다고 생각했는지, 그러니까 그분 말은 뭐예요? 야, 니네 교회 강남 땅에 세워, 그 교회를 세웠으면 기도 열심히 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실 강남 땅을 세계적인 도시로 만들어 가고 계십니다. 백 대 관문 도시 중에서도 아주 앞서 있는 문화적 어떤 젊은 세대들에게 영향력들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도시로 이 강남 땅을 하나님께서 어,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기도하는 그룹들이 강남에 모여서, 여러분 여기 진짜 강남 젊은이들 많이 모이는 데 가서 보면, 보면요, 거기에 가끔씩 기도처서도 이렇게 간판에 붙어있는 데가 있어요. 중보기도를 위해서 뭐 이십사 시간, 칠 일, 칠 일간 매일같이 어, 릴레이 기도하면서 기도하시는 그룹들이 있다는 거죠. 어, 우리가 어쩌면 어, 하나님이 우리 부르심교회를 이곳 가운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사명에 대해서 우리가 그동안 아, 너무 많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제가 어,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 어, 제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이 나를 평가해 주실 때, 특별히 사역적인 부분을 놓고 평가하실 때 나에게 무슨 칭찬을 하실 만한 그 거리가 있으실까? 하나님 나를 칭찬하신다면 어, 무엇을 칭찬하실까라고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 생각해 보니까 삼십 대 때 잘, 잘했다고 칭찬받을 만한 거는 부르심교회를 개척한 것 같아요. 이럴 때 아멘이 크게 한번 나와야 되는데, 부르심교회를 개척한 거를 하나님이 되게 칭찬하실 것 같아요. 잘했다고. 야, 잘했다. 잘했다 아들아. 하고 칭찬하실 것 같아요. 이십 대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이십 대 때는 아마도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제 이십 대의 황금과 같은 시간에, 시간의 십일조를 딱 떼서 전적으로 선교지에서 굴러다니면서 어, 뭐 정말 되도 않는 개척도 하고 캠퍼스도 개척하고 어, 기도하고 전도했던 그 선교지에 온전하게 일 년의 시간들 하나님께 드렸던 그 시간에 대해서 하나님 칭찬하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근데 그거 되게 칭찬받을 것 같아요. 이렇게 면류관이 이렇게 두 개 일단 제가 있죠. 아, 사역자는 아니지만, 사역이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십 대 때의 시간을 제가 한번 되돌아봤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칭찬하실 만한 거리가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보면 아마 이걸 것 같아요. 제가 십 대, 우리 지난주 제가 모교회도 얘기했지만 제 모교회의 학생부의 학생부 회장이었어요. 학생부 회장이었고, 저희 교회가 한번 또 이렇게 부흥, 쫙 부흥하는, 영적으로 부흥하는 시절에 끝자락에 제가 은혜를 받았어. 그 다른 사람들의 신앙이 이제 막 젊은이들이 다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방황하고 했, 그럴 때 저희 교회가 이제 한참 성장하다가 학생부도 쪼그라들고 청년들도 쪼그라들고 다 이럴, 이럴 때 제가 또 은혜를 받았어, 어떻게 제가. 그래서 그럴 때 제가 학생부 회장을 하는데 그때 제가 지금 생각해도 무슨 정신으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저희 시골인 지역의 교회들, 교파 가리지 않고 교회들과 함께 연합하는 연합회를 만들게 되는 시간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 시골 구석구석 해서 한 일곱 개 교회가 저희가 모였거든요. 일곱 개 교회가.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인데 그것 때문에 선생님들이 좀 고생을 좀 많이 했죠. 어, 교파를 초월해서 전이 지역이라고 하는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들의 뭐 무슨 배짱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전화를 해서 어, 그 학생부 회장들이 처음 모여가지고 어, 회의를 하고 우리가 이쪽 전이 지역에서 이, 이 지역에서 함께 연합해서 어, 함께 우리 예배드리자 해서 시작을 해서 그때 당시 그 연합회의 모임들을 시작을 했고, 아, 제가 기억으로는 어, 제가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을 나누는 이유는 결국 그거예요. 어, 저희 교회가, 저희가 맡았던 학생부가 어, 막 안 나올 때는 막 열 명, 십 명, 이십 명 남짓하는 정도밖에 모이지 않는 그런 학생부가 이렇게 조그마해졌는데 나중에 연말이 돼서 예배를 드리는데 오십 명이 모이는 거예요. 오십 명이 모이고, 그리고 이제 막 지역에 연합한 교회들이 함께 모여서 교파를 초월해서 막 수련회를 하고, 어, 같이, 같이 막 정기적으로 모임을 하면서 예배도 드리고, 제가 지금 생각해도 이것은 너무나 흥미로운 일이에요. 아주 흥미로운 일이에요. 사역자가 돼서 봐서도 참으로, 참으로 흥미로운 일이에요. 그때 저희 교회만 부흥한 게 아니라 시골에 있는 모든 교회, 제 친구들까지 다 포함해서 나중에 고백하기를 그 시간들을 통해서 모든 교회가 다 부흥했어요. 영적, 양적인 부흥들이 다 있었어요. 어, 여러분, 그러니까 지역에서 교회가 어떠한 모습을 보이느냐의 여부에 따라서 그 지역 안에 영적인 흐름을 바꿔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 교회가 이런 사실들에 대한 영적인 이해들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 땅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 땅 안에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데 어렵게 어렵게, 제가 그런 말씀드리잖아요. 흐름을 바꿔낸다고. 이 영적인 흐름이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여러 가지 아무리 노력해도 잘 되지 않고 힘든 것들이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해도 해도 너무 안 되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 들으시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가만히 자 여러분의 가정의 영적인 가계도를 한번 따져보세요. 어떤 흐름이 흐르고 있는가? 교회 안에 어떤 영적인 흐름이 흘러가고 있는가? 그 지역 안에 어떠한 영적인 흐름이 이어가고 있는가? 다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 흐름을 명확히 이해하시고 그 흐름을 예수 복음으로 전환시켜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와 성경의 원리에 입각해서 전환시켜 놓을 수만 있다면 아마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속한 그 자리에서 아마 헤엄치듯이 아주 아주 편안하게 하나님 나라의 일들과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역들을 감당하기에 아주 여유롭게 그 일들을 감당하실 수가 있을, 있으실 것입니다. 잘 이해하십시오. 여러분의 개인의 삶과 가정과 교회와 그 도시 안에서까지도 분명히 여러분이 흐름을 바꿔내야 될 부분들을 정확히 캐치하시고 그것을 예수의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시켜셔야 됩니다. 도시 안에서 그러한 역할들을 감당해야 될 곳이 어디이냐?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러한 일들을 행하지 아니하면 그 도시는 죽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온전하게 세워져 있지 않은 곳에 어둠의 영이 강해요. 어둠의 영이 강하다고요. 어둠의 영이 강하다는 뜻은 뭐냐면 그 지역이 잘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경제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어, 젊은 세대들에게나 잘 될 수 있는 일들이 없다는 거예요. 그 지역 안에서 교회가 온전하게 세워질 때 그 지역 사회도 바꾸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교회 단톡방에 이제 제가 가다가 어, 그, 그 부흥이 일어났던 한 지역을 통째로 어, 변화시켰던 부흥이 일어났던 한 도시에 대한 얘기를 어, 여러분에게 그 영상들을 옛날 영상이지만 한번 올려드릴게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시간 되실 때 보시면 그 도시 안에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한 도시 안에 온전하게 세워질 때 도시 안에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요. 뭐 마약 먹어, 마약 중독자들, 범죄자들이 사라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 땅 자체가 변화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땅에 농사짓던 땅들인데 농사짓던 땅들이 과실과 그 채소와 이런 곡물들이 나오는 것들이 굉장히 이렇게 많지 않은 양이었는데 그 도시 안에서 어, 기독교의 복음화율이 거의 영 퍼센트대에 다다랐던 그 도시가 교회가 살아나고 기도가 살아나고 그 도시 자체가 변화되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복음화율을 이루는 그 도시 안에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갑자기 땅에서 소출되어지는 그 뭐야 그 당근이요. 당근 보통 요만하잖아요. 당근이 이만해요. 무가 막 커봐 이만하잖아요. 무가 막 이만해요. 그냥 도시 자체가 땅이 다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그런 역사가 그 지역 안에서 어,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게 하는 교회가 온전히 세워져 있을 때 그 도시가 변화된다는 사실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부르심교회는 우리가 매일마다 아침 저녁으로 부르심교회는 부르심교회는 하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이것을 추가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부르심교회는 삼월부터 팔월 달까지가 전반기고요. 구월 달부터 어, 그, 그 내년 이월 달까지, 그 다음에 이월 달까지가 후반기입니다. 우리 후반기에 있어서 부르심교회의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은 무엇이냐면 주님 우리가 어느 지역을 섬길까요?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아, 우리가 그 교회를 구분할 때 지역교회, local church와 parachurch로 나누는데요. Local church는 그 말 그대로 지역을 안에, 그 지역 안에서 그 지역을 섬기는 교회를 얘기합니다. 대부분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교회는 다 local church입니다. 근데 parachurch라고 하는, 이제 para라고 하는 말은 라틴어로 뭐뭐 밖으로예요. 밖에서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역교회라고 하는 그 교회 개념 밖에 존재하는 교회예요. 그래서 이런 교회들은 목적이 이끌어가는 교회, 특별한 목적. 그래서 젊은 세대를 섬기는 어, 뭐 선교단체라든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모여있는 공동체가 parachurch라고 얘기해요. 어, 우리 부르심교회는 이 parachurch적 개념에서 지금 지역교회, local church 개념으로 전환해 가야 되는 지금 그러한 시기 가운데 있어요. 이때 우리가 기도를 명확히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 여전히 뭐 지난주에 제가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로 섬기자, 뭐 사실 저한테는 한국교회를 기도로 섬기자라고 하는 내용보다 지역을 품고 기도하자는 말이 더 어려운 말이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 우리는 어, 우리의 집이 다 멀잖아요. 우리 집이 다 멀어. 그래서 강남에 공통분모가 아무도 없어요. 여기 강남 지역 주민이 아무도 없잖아요, 지금. 그렇잖아요? 지역 주민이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런 강남 땅으로서 기도하자 하면 여기 사람 중에 동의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있을까? 그럼 동의하시겠어요? 아니, 목사님 지금 내가 살기 바빠 죽겠고 강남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 반대급부로 되게 미워 죽겠는데 이 사람들에서 기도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성령님이 제 안에 어, 진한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야, 그래서 기도해야 돼. 왜냐하면 니네 다 동서남북에서 오는데 동서남북에서 야, 천안 땅을 품고 해서 천안 땅을 해서 기도하자고 해보자. 그럼 저 북쪽에서 오시는 분들이 마음 섭섭해요? 안 섭섭해요? 저 북쪽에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으니까 우리 북쪽, 우리 서울 북쪽에 있는 땅을 중심으로 기도하자. 그러면 저 서쪽에서 오시는 분들 서운해요? 안 서운해요? 서쪽으로 해서 기도하자 그러면 동쪽에 계신 분들 서운해요? 안 서운해요? 그러니까 야, 아무도 그 자리에 없는 그 땅을 놓고 기도하는 게 너희들한테는 유익하다. 할렐루야. 어, 이런 감동이 오니까 제가 동의가 되더라고요.
사단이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를 분열시킬까 연구하는데 전국을 찌를 수 있잖아요. 아무도 주인 행사할 수 없는 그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 그래서 우리 부르심교회는 이번 주에 우리의 사명의 시작은 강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로 출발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강남 땅이 무너지게 되면 어, 우리에게 어떠한 피해가 올지는 모르겠어요. 어, 그러나 우리가 강남 땅이 경제 일 번지와 같은데 한국 땅에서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 또 강남 땅에 교육의 일 번지가 또 있잖아요. 여기에. 아, 이것을 또 기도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다. 다 긍정적인 요소들만은 아니지만 기도해야 될 사명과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우리 안에 분명히 많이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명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여기 이 예배 처소에서 이사 가기 전까지, 이사 가기 전까지 아, 우리 부르심교회는 아, 강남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 할렐루야. 강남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 아, 여러분이 마음 기도하시다가 아마 하나님이 어, 강남 땅을 위해서 많이 정말 진심으로 기도하시는 분들에게 강남 땅에 어, 땅을 유업으로 주시지 않을까. 네, 믿음이 없으시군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아, 이 말씀 모르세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딱딱하고 삐죽한 마음으로 강남 땅 바라보시면서 기도하시면 여러분에게 땅을 유업으로 주시지 않으세요. 부드럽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강남 땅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이 강남 땅을 축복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강남의 부동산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걸 믿음으로 받으셔야 되는데. 아, 아, 온유, 아, 말씀에 그렇잖아요. 온유한 자에게 주시는 복이 있잖아요. 믿으세요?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뭐 한 평이라도 주시겠지. <laughs> 그래서 여러분 정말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우리 부르심교회가 오늘, 오늘 이후부터 강남 땅을 품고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이거 세팅된 거예요. 강남 땅을 위해서 기도하고 강남 땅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이루실 역사들을 바라보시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지역을 변화시키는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의 특징은 그래서 그 지역을 위해서 중보기도하지 않는 교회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에스겔서 말씀 한번 읽어보십시다. 내가 특별히 새 번역으로 만들어놨어요. 시작. <coughs> 내가 이 땅을 멸망시키지 못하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찾아보았으나 나는 찾지 못하였다. 예, 이 땅을 지키려는 게 하나님 마음인데 이 땅을 지키려고 성벽을 쌓고 무너진 성벽의 틈에 서서 내가 이 땅을 멸망시키지 못하게 막는 사람이 있는가 찾아보았으나 내가 못 찾았다. 찾지 못하였다. 내가 그런 교회를 찾았으나 내가 그런 교회를 찾지 못하였다. 이게 우리 부르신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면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우리 그 공동체 생활하면서 강남 땅에서 매일 매일같이 기도하시는 분들은 강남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셔야 돼요. 예. 또 우리 어, 요즘에 우리 교회 사찰 집사가 한 명 생겨가지고 교회 여러 가지 대소사를 다 감당하시는 한 집사님이 계신데, 비공식 집사님이신데, 네, 박 집사님 계신데, 그 집사님에게도 이 강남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사명이 그 기름 부으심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도가 있는 중보기도자들이 넘치는 그런 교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은 연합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성경은 연합에 대한 아름다운 말씀 너무나 많이 있고요. 오늘 이 대제사장, 대제사장의 기도가 있는 요한복음 십칠 장 안에 쓰여 본문의 말씀을 선정하진 않았지만 이십이 절에 보면 주님께서 그 가운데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시작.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좌우에 계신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가 되십시다. 앞뒤에 계신 분하고 인사하십시다. 연합하십시다. 네. 자기 자신을 내려놓을 때, 예수님의 성품이 있을 때 우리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성품이 아닌 교만과 자만이 있기 때문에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품이 있는 그 자리에 연합이 있고 하나됨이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네, 제가 너무 사랑하는 말씀인데 여러분 이 말씀이 부르심교회 말씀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